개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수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, 수열에는 크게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이 있죠. 그래서 수열은 숫자의 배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크게는 등차와 등비가 있고 여러 가지 수열이 있어요. 오늘은 이 등차수열에 대해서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차수열은 그럼 어떤 수열일까요? 등차수열의 대표적인 예를 적어보자면 이런 게 있겠죠. 무슨 규칙이 있을까요? 3씩 지금 커지고 있죠. 이런 것처럼 얼마의 숫자가 더해지거나 아니면 얼마의 숫자가 계속해서 빠지거나 이런 게 등차수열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일반항이 뭐지? 이렇게 되는데 이 3을 우리가 이제 A1, A2, A4, n개까지 있다고 치면 AN까지 가겠죠. 이거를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는 거예요. 수열을 우리가 AN이라고 할 건데 AN 이게 수열이다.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할 건데 이게 첫 번째 항이다, 두 번째 항이다, 세 번째 항이다, 네 번째 항이다 이런 표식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AN번째 이 항을 우리가 이제 일반항이다 이렇게 불러서 AN이라고 앞으로 부를 거예요. 그래서 이따가는 AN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거를 알기 전에 아까 말했듯이 등차수열은 얼마씩 더해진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 일정한 수가 지금 여기서는 3씩 더해지고 있죠. 3씩. 이거를 이제 뭐라고 할 거냐면 공차라고 할 거예요. 음료수 아니고요. 공차라고 부를 거예요. 그래서 이 공차를 우리가 앞으로 D라고 쓸 겁니다. D라고 쓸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써봅시다. AN은 A 더하기 n-1D라고 합니다. 이 D는 말했죠. 공차라고 얼마씩 더해지는지. 그 다음에 이 A는 첫째 항을 의미합니다. 첫 항. 그 다음에 이 N은 항이 몇 번째 항인지 이거를 의미하죠. 그러면 왜 a n번째 항은 a 더하기 n-1d냐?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. 그럼 아까 했던 그 예시를 다시 끌어와서 설명을 해봅시다. 그럼 첫째 항이 3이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6이었죠. 저 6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3 더하기 3인 거예요. 그러니까 A1에다가 3만큼 더해진 거죠. 그 다음에 A3 A3는 이 A2에다가 다시 3을 더한 거죠. 그래서 9가 나왔던 거죠. 그러니까 A4도 마찬가지. 그러면 여기에서 또 어떤 식을 나타낼 수 있냐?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D구나. 이게 뭐죠? 아, 그 다음 번째 항은 그 앞에 있는 항에다가 D만큼 더한 애다. 맞죠? D만큼 계속 더해지고 있죠. 그쵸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만 해결하면 돼요. 이것만. 왜 이렇게 되는지 볼까요? 여기 A1은 첫 번째 항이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쓰기로 했죠? 그냥 A라고 읽기로 했죠. 첫 항이니까. 그 다음에 얘는 3만큼 더해줬고 3이 한 번 더해진 거예요. 첫째 항에 3이 한 번 더해졌어요. 그러니까 A 플러스 D라고 볼 수 있겠죠? 얘는 3에다가 그 공차가 지금 두 번 더해진 거예요. A4는 어떻게 되겠어요? 첫째 항 3에다가 공차가 이렇게 세 번이 더해지겠죠. 얘에다가 3을 더한 거니까. 그래서 AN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A5는 A 더하기 4D가 된다. 첫째 항에다가 D를 4번 더한 게 된다. 이런 의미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등차 중항이 있습니다. 등차 중항은 뭐냐? 만약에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는 A, B, C라는 세 수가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 A 더하기 C는 2B가 된다. 이게 등차 중항이에요. 그럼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아까 했던 그 예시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. 3, 6, 9가 있어요. 그러면 이 말대로 하면 3 더하기 9, 3 더하기 9가 2 곱하기 6이다. 이 소린데? 어? 맞네요. 이게 어떻게 해서 성립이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얘가 지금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했으니까 BC라고 쓰지 말고 A라고 쓰고 그 다음 번째 항을 A 플러스 D, 그 다음에를 A 플러스 2D라고 써봅시다. 그러면 얘 더하기 얘가 얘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. 한번 진짜 그러나 봅시다. 2A 더하기 2D, 얘네 두 개 더하면 그렇게 되죠. 그 다음에 A 더하기 D에다가 두 배 해주면 얘가 2A 플러스 2D가 나오니까 똑같네요. 이렇게 해서 등차 중항을 잘 이용을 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.